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우선 간단한 프로필을 보자면 임원희 나이는 1970년 10월생으로 올해 52살. 최종 학력은 서울예술대학교 졸업입니다. 서울에서 외동아들로 태어났으며 이때 아버지는 40세였다고 합니다. 태어날 당시 우량아였으며 서너샹 때는 어깨 넓이보다 머리 사이즈가 더 컸다고 합니다. 서울예전 출신으로 신동엽 및 현재 영화계를 주름잡는 전설의 서울예전 연극과 재수 70년생 90학번 라인들과 동기입니다. 1995년 연극 로미오와 줄리엣으로 데뷔했습니다. 임원희 눈 생김새가 상당히 뚜렷하고 강렬한 인상을 주지만 안타깝게도 서구적인 관점에서 잘생긴 것이 아니라 약간 촌스럽고 귀엽고 코믹한 느낌이라 진지한 역할을 맡기에는 다소 어려운 편입니다. 한마디로 얼굴 때문에 배역이 제한되는 케이스. 그래서인지 사람들은 그를 코미디 영화배우로 많이 알고 있으며 실제로 개그 연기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또한 그러한 점 때문에 영화판에선 주로 조연 역할을 많이 합니다. 미운 우리 새끼 지난 편에 임원희가 게스트로 출연했을 당시 신동엽이 서장훈과 특별한 인연이 있다. 원희도 다녀왔다 라고 말해서 임원희가 이혼 경력이 있는 돌싱이란 것을 밝혔는데요. 임원희는 이날 방송에서 박수홍이 운영하던 웨딩업체에서 결혼했던 사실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임원희는 2011년 2월 21일 살 연하의 연극배우 출신 초등학교 논술교사와 1년 연애 끝에 비공식으로 결혼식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2014년 12월 1일 하필 크리스마스 이브날 그의 이혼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그 전해인 2013년 연말에 이혼을 했다는 것이죠. 임원희 이혼 사유는 흔히 말하는 성격 차이라고 합니다. 성격 차이로 별거를 하던 중 2013년 말에 이혼을 했으니 결혼 기간을 계산해보면 채 3년이 안 되는 셈. 그동안 임원희의 이혼 사실은 공개적으로 알려진 바 없었기에 시청자들의 충격이 더했을 텐데 이혼 사실을 바로 알리지 않은 이유는 전 부인에게 피해가 갈까 우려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2011년 말 결혼 후 1년이 채 안 된 신혼으로 임원희가 해피투게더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 당시 결혼해서 좋은 점을 묻는 질문에 임원희는 아내가 함께 있다는 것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점도 있다면서 빨래를 하면 그전에는 가만히 있었는데 지금은 개는 것을 해야 한다 면서 집안일 강박증이 생긴다. 할 일이 없는데도 뭔가 해야 할 것 같다. 고 토로한 바 있습니다. 임원희는 이어서 티격태격할 때도 있다. 아내가 화를 내면 엉뚱한 애교를 부리는데 그러면 더 화를 낸다. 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예진은 여자는 말다툼 할 때 잘못된 부분을 분명히 짚어야 한다. 이상한 애교를 부리면 더 화가 난다. 고 말해 임원희를 당황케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임원희가 말한 결혼 후 안 좋은 점이 부인과의 사이에 있어서 소위 성격 차이의 발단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다시 돌아와서 미우새에 출연한 임원희는 자신의 이혼 사실을 언급하며 다신 결혼하고 싶지 않았는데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 나이 들기 전에 아이를 갖고 싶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속내를 털어놓은 임원희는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아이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다. 욕심은 없고 하나에서 둘 정도 낳고 싶다 고 고백했던 사실이 눈길을 끕니다. 당시 임원희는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 결혼해서 집안일은 가끔씩 도와주려고도 한다 며 당시 결혼 생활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어 임원희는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다. 근데 워낙 무뚝뚝한 성격이라서 남편으로서 점수를 준다면 60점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고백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임원희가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면서 그가 돌싱으로 홀로 살고 있는 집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시키고 있는데요. 방송 화면으로도 임원희 집 일부에서 차비면서 아파트 모습이 나오기도 했는데 임원희 집은 서대문구 연희동에 있는 임광아파트라고 합니다. 방송에 나오는 집 내부는 아담해 보여서 가족이 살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지만 이혼하기까지 3년이 채 안 되는 결혼 생활 동안 자녀는 없었기 때문에 홀로 사는 임원희에게는 아늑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임원희 집 바로 앞에는 궁동산이 있어서 방송에도 나왔듯이 임원희가 아침마다 일어나서 궁동산에 올라가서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좋은 배필을 얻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임원희의 기원이 이루어져서 꼭 맞는 새 짝을 찾아서 행복한 새 가정을 이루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